어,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사월 소띠라 구십칠 년생 스물여덟. 사월 달에 들어서서는 몸에 횡액수가 따르는 형국이야. 내가 병원 갈 일이 생기시고 내가 좀 사고수가 다 있으니까, 어, 멀리 가시거나, 어, 외출하시는 것 같은 경우에 쉽게 해서 밤늦게 외출하시거나 하는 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. 내 건강에서 기운이 많이 빠져 있으니까 그 기운으로 좀 채워가시라 그러셔. 그러니까 일하시거나 무언가를 하실 때 무리하지 마시고 내 몸부터 좀 챙기셨으면 좋겠다. 팔십오 년생이라 마흔 살 소띠. 사월에 들어서서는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꼬인다 그래요. 내가 사월 한 달 동안에는 가만히 있어도 사람이 들어와. 그렇게 내가 찾아 헤맸던 사람들이 나한테 등 돌리고 서 있다 그러면은 지금은 사람들이 좀 많이 따라드는 형국이에요. 그러니까 사월 달에는 내가 주변에 사람이 많아진다는 얘기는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어요. 첫 번째 좋은 거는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겠지, 귀인이. 근데 문제는 그 속에는 좀 걸러내야 할 사람이 있어. 그러니까 사월 달에 사람이 많아, 많이 들어오면은 그 속에서 내가 진짜 필요한 사람, 내가 있어야 될 사람들은 좀 가려서 선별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. 그래야지 내가 사월 달에는 원하는 바를 이루신다. 칠십삼 년생 쉰두 살 소띠라. 어, 사월 달에 들어서서는 원행을 가실 일이 좀 많다 그래. 출장을 가시거나 해외 출장을 가시거나 멀리 가실 일이 좀 많이 있다 그러세요. 근데 문제는 사람들하고 같이 하면서 그 속에서 좀 불화가 생겨요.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좀 대화가 많이 필요할 것 같고, 원행 가시는 길에 있어서는 큰 문제는 되지는 않는데 희한하게 육지 내륙으로 다니면서 사고수가 좀 다 따라요. 그러니까 어, 교통편 이용하시더라도 운전을 하실 때고 해도 집중을 하셔가지고 좀 하셨으면 좋겠고, 너무 과속은 안 하셨으면 좋겠다. 육십일 년생이라 예순네 살 소띠라. 어, 이 육십사 세 되신 소띠들 같은 경우에는 사월 한 달 동안에는 상가집은 좀 안 가셨으면 좋겠어. 내 몸 자체가 기운이 별로 좋지는 않기 때문에 상가집을 좀 다녀오시거나 하시게 되면은 내가 좀 몸 좀 눕는다는 소리가 나와. 방바닥하고 내 친구가 되고 병원하고 좀 많이 가까워지기 때문에 상가집은 좀 금하셨으면 좋겠다. 그게 내 몸도 지키는 거지만 가족에서도 지켜가는 격이라 그러세요. 왜냐면은 내 몸수가 안 좋다 보니까 상가집 가시게 되면은 다녀오신 끝에 조금 부정이 들면서 상문이 들면서 집안에 좀 환자가 생기고 내 몸이 좀 안 좋게 되신다 그래요.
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. 온다 온다 신이 온다.